부자와 나사로 비유. 예수님께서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는 뜻은 실체가 없는 비유는 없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렇다면 성경 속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의 실체는 누구를 통해서 성취가 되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 부자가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거지가 헌데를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거지가 죽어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음부에서 고통 중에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내가 불꽃 가운데 고민하나이다. 부자와 나사로 둘 다 아브라함을 아버지라 불렀으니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은 분명합니다. 부자는 이삭을 희롱한 이스마엘과 그 자손인 바다 모래 같은 권력을 가진 자며 나사로는 이삭 대신 그리스도와 하늘의 별과 같은 적은 무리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에 아브라함 자손 중 육체를 따라 난 이스마엘이 성령을 따라 난 이삭 그리스도와 그 자손을 핍박한다 하신 예언이 바로 나사로 비유에 짝된 말씀입니다. 나사로가 부자의 상에서 배불린다 하신 비유는 이스마엘이 총회장으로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부자가 된 이스마엘 총회장으로부터 유급받으며 계신 것이 비유의 실체인 것입니다. 대문에 누워 하신 비유는 부자가 머물고 있는 총회가 부자의 집이며 국내 세워진 교회는 부자의 마당이 되는 것이기에 해외 세워진 교회가 대문 밖이 되는 것입니다. 대문에 누워있다 하신 것은 잠과 쉼도 대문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거처를 뜻하는 것이니 국내 계시지 못하고 해외에서 어렵게 지낼 것에 대한 비유인 것입니다. 이삭이 예루살렘 주인이심에도 국내 계시지 못하시고 먼 나라 미국에 계시면서 나사로와 같은 고단한 목자의 삶을 사실 때 심지어 개들이 와서 헌데를 핥더라 하신 개는 부자 총회장을 주인으로 모시고 오직 총회장 말에만 개처럼 꼬리를 흔들며 말을 잘 듣는 자들을 비유하셨던 것입니다. 미국에서 목자로 계시며 나사로의 삶으로 인해서 상처나고 고통 속에 계실 때 개들 즉 짐승과 동일 동일 한 이가 또 그를 추종하는 거짓 선지자들까지 모함하고 참소하며 멸시하고 심지어는 거짓을 모의해서 결국 제명까지 시키려 하였던 자들을 개들로 또는 짐승으로 비유하셨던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초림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우리 친구라 표현하신 말씀과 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하신 말씀처럼 비록 이 땅에서의 삶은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당하게 되는 나사로의 삶을 살아가지만 천국 유업이 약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스마엘 총회장과 육신의 자손들은 이 세상에서는 인정받고 세상 권세자들과 함께 부유한 삶을 살겠으나 심판의 날에는 지옥불 고통 속에 물 한 방울조차 얻지 못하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 오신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안상홍님 이 시기에 삼십칠 년 동안 남겨놓으신 진리의 말씀을 변개하고 순종치 않는 자들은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을 보면 믿을 수 있을 거라 했던 부자에게 말씀하시길 모세의 말을 듣지 않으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다 해도 믿지 못할 것이라 하셨던 그 모세의 실체적인 예언이 바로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오신 안상홍님이시며 삼십칠 년 동안 남기신 말씀을 변개하고 듣지 않는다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 다시 재림하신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게 될 것을 비유를 통해 증거하셨던 것입니다.